입마개 훈련을 해보겠습니다. 입마개 훈련을 하기 전 준비물로는 목밴드, 리드줄, 입마개, 간식이 필요합니다. 자, 입마개 훈련을 하기 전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마개 훈련을 해보겠습니다. 자, 입마개 훈련에는 준비물이 목밴드 착용, 그리고 리드줄 같이 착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입마개 간식이 필요합니다. 자, 처음에 입마개 훈련할 때는 입마개로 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리드줄로 이용해서 반려견이 이 안으로 들어오게끔 서서히 간식으로 유인해 줍니다. 자, 줄리. 자, 옳지. 자, 이렇게 반려견이 간식을 들은 상태에서 이 원을 만든 리드줄로 원을 만든 곳에 들어올 수 있게 합니다. 자, 이런 훈련이 끝났다 하면 다음으로는 이 입마개를 주위에다가 간식을 이렇게 떨어뜨려 놓아줍니다. 그래서 반려견이 스스로 먹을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됩니다. 자, 옳지. 자, 이게 적응이 끝났다 하면 이제 반려견을 앉아를 시키시고, 자, 앉아. 줄리 앉아. 자, 입마개를 손바닥에 깊숙이 감싸시고, 입마개를 손으로 감싸시고, 자, 이 입마개 안에다가 간식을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반려견이 이렇게 서서히 먹게 해줍니다. 자, 옳지. 옳지. 자, 옳지. 자, 이렇게 적응을 끝낸 다음 이제는 버클을 채우시면 됩니다. 자, 기다려. 기다려. 옳지. 자, 입마개를 채워주신 다음에 버클을 풀러서 간식으로 이렇게 보상을 해주십니다. 옳지. 앉아. 줄리 앉아. 그리고 이거를 반복적으로 계속 반려견에게 알려주셔야 됩니다. 반려견들이 이렇게 싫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싫어할 때 그거를 억지로 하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아이가 자연스럽게 와서 들어갈 수 있게끔 반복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훈련을 함에 있어서 이 입마개라는 것은 반려견들이 되게 두려워하고 귀찮아하고 되게 어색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반복적인 훈련이 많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입마개 훈련을 하시게 되면 입마개를 착용할 때라든지 어디를 산책을 나갈 때라든지 혹시나 강아지들이랑 싸움을 한다는 아이들도 쉽게 편하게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